황교익...윤석열, 원래 선거라는 건 시쳇말로 패밀리 비즈니스라고 하지 않나. 윤석열이 개사과와 관련해 부인 김건희 씨가 관여했다는 의혹에 대한 기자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정치인은 선거운동에 온 가족을 동원하는 일이 흔하여 이런 말이 있기는 해도 모든 정치인이 꼭 이런 것은 아닙니다. 정치도 직업입니다. 집안에 정치인이 있어도 가족이 각각 자기 직업에만 집중하는 집안도 있습니다. 선거에 임하는 정치인 입장에서는 경우에 따라 선거운동이 패밀리 비즈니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거 그 자체가 패밀리 비즈니스는 아닙니다. 선거는 민주공화정에서 주권자인 시민이 자신을 대표할 정치인을 선출하는 제도입니다. 윤석열의 망언은 대체로 상황에 맞는 적절한 단어를 사용하지 못해 발생합니다. 인문학적 소양이 부족한 탓입니다. 윤석열같은 '망언 제조기'가 되지 않으려면 책을 읽어야 합니다. 가을입니다. 책을 읽읍시다. 황교익.